Hello. Yes.
Two people, right?
Yes.
ไหนพี่หลงพี่หลงมั่วแล้ว
이야, 진짜 무시하면 안 돼, 태국. 가위바위보. 어?
나가겠어. 오케이, 들어갔어.
뭐가 들어갔어?
색 있는 거.
색 있는 게 무슨 소리야?
띠 아닌 거.
띠 아닌가? 근데 너 원래 그렇게 하면 free ball이야.
알았어. 근데 나 들어갔잖아, 방금.
내게 들어갔잖아.
아니야.
줄이었잖아.
줄 아니었어.
줄이었다고 세 번 얘기했어. 이런 것도 되게 어려운 거야. 되게 어려우니까 안 들어가잖아.
왜 치야?
아니 아니 들어갈 뻔했어. 빨리 할게. 시간 없으니까.
끼 났어?
어. 아.
이렇게?
응, 몰라?
잘하지?
야, 너 큰일 날 뻔했다, 나.
왜? 생각보다 잘하지, 지금.
생각보다 잘하네.
아니, 지금 그때랑 달라. 거기 꼬따, 코사무이에서랑. Yes.
어, 기다려. 노렸잖아.
어, <laughs> 노린 거 맞아?
응. 아. 기다려봐.
오케이, 나 이거 넣으면 되겠다, 빨간 거.
야, 너 진짜.
왜? 조금 소질 있지?
음. 근데 내가 공을 만들어줬다고는 생각 안 하지?
어, 안 해. 여기 좋으니까 잘 된다, 진짜.
그치?
딱 부드럽게 들어가네.
그니까. 됐다.
흰 공 들어갔어.
어, 너 free ball 만들어줬어.
<laughs> 거짓말.
그래서 됐다고 한 거야. 잠시만, 삼 대, 삼 대 삼이네. 천천히 해, 천천히. 삼 대 이.
내가 이야.
너가 이라고?
응.
근데 너가 나를 이길 수가 없는 이유가 너는 공부했잖아.
뭘 공부해?
난 이거 쳤어.
근데 왜
근데 왜가 아니라
일부러 프리 볼 주는 거야?
당연한 거 아니야?
치고? 치고.
어, 그거는 나한테 물어보지 마.
아니, 나 혼자 말이야.
잠시만. 야, 그런 거 없어. 프리 볼이야. 이러면 프리 볼인데 내가 그냥 해줄게. 이거 제대로 찍어줘. 되게 어려운 거거든. 저 카메라 보고 칠게.
너무 좋게 쳤다 또 내가.
고수들은 이렇게 하잖아. 아, 왜 이러지? 그거 그대로 정중앙 치면 여기 들어온다?
진짜?
어.
세게 쳐야 돼?
어, 편한 대로 해봐. 어, 오?
어차피 여기는 안 들어갈 거야.
어, 그거 지금 우리 경쟁이야.
들어갔어?
어.
오케이. You win.
여기도 좋은데? 뭐야?
뭐야?
와, 고추까지 들어가 있는 땅콩. 진짜 안주 안 시켜도 됐었어. 추장이다. 또 태국이 또 카레가 안 유명한 것 같으면서 또 유명하거든. 소리야, 빨리 먹어봐.
맛있어?
말이 안 돼.
국물?
어. <laughs>
와우, 왔다봉.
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적셔. 이렇게 퍼먹어. 먹어볼래? 숟가락 줄래? 오, 어떻게 했어?
너무 적어서. 음.
그 정도?
이걸 왜 이제 먹었어요? 아, 진짜 먹는 건 내가 한수이야.
춤이 원래 안 나오는 사람인데.
했다.
와, 파티하는데 그냥 저기 클럽이야, 클럽 저기. 아, 여기를 왜 못 왔지?
와, 진짜 멋있다. 가자. 음.